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열린 문을 지키는 교회 그리고 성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. 우리 교회의 앞에 열린 문을 두셨고요. 그 열쇠는 주님이 갖고 계셔요. 근데 주님이 닫으시면 끝나는 거예요. 교회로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주님이 여셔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열려 있다면 그 열린 문을 지키고 그 열린 문을 붙들 줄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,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. 말씀을 사모하십시오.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따르십시오. 주님의 나라를 살면서 주님의 백성이라면 주님의 말을 따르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. 어떤 어려움에도 주님을 버리지 마십시오. 주님 붙들고 나는 주님 안에 서겠습니다 결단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열린 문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하면서 주님의 성전에 거할 그날을 꿈꾸는 주님 성전의 기둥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